여행하면서 그렇게 많이 먹은 거 처음이야. 다니면 우리.
아니 우리가 먹은 게 없는데 뭔 소리?
나 근데 언니가 그렇게 리드해서 먹자고 하니까.
아니 지금 1시에 점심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어.
근데 지금은 뭐 먹을 시간이 아니잖아.
여행 왔는데 디저트도 먹어보고 그게
그래 언니.
아니, 커피도 마셨잖아 아까.
언니 그런 거 하지 마.
아니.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오늘은 비가 정말 정말 많이 왔는데요.
정말 많이 많이 와서 나가기가 무서워.
3시에 비가 그치니까 그 전 동안 좀 빈둥거릴 거예요. 제가 어제 편의점에서 사온 메이지 우유에 요즘 꽂힌 일리커피를 같이 라떼로 만들어놨어요. 일리 라떼.
괜찮은데?
맛있지? 저는 저기서 계속 자고만 있어요. 깨우면 근데 무서우니까.
나 10시부터 출근할 거야. 10시부터.
はい.
언니 화내게 만들어 볼까?
언니, 나 유산균 좀 주면 안 돼?
언니 근데 저는 카메라 들면 절대 화 안 내.
그 전까진 절 찍지 말아주세요.
이미지 메이킹이 이빠이 잘한다.
<laughs> 가식쟁이 ですかな.
또
가식 ですな.
소식가라 가식쟁이 ですか라.
はいはい.
きれいの彼女.
에?
쟤네 일본어 수업 좀 들었다고 일본어로 대화한다고.
何歳ですか?
너무 꼴보기 싫어요.
와꾸가 20歳.
<laughs>
저희는 이제 준비를 마치고 밥을 먹으러 갈 건데요. 오늘의 아웃핏은요.
교토 느낌으로 이렇게 한번 연출해봤어요. 사실 이 스커트에 팬츠를 입을지 말지 계속 고민하는데 근데 생각보다 별로 안 춥네.
그러네.
이러고 다니다가 추우면 팬츠 layered 할 거고요.
はい.
사실 이 bonnet hat은 머리를 안 감아가지고.
저는 오늘 비가 와서 또 비가 오지 말라고 장화를 신었고요.
근데 세희 씨가 그거 신으니까 조금 비가 멈춘 것 같아.
아이, 블루와 땡땡이로 이렇게 꾸며봤어요.
세희 씨랑 저랑 좀 게으름을 피워가지고 보배 씨가 배고파서 약간 화가 났어요. 그래서 아웃핏을 보배 씨는 좀 못 찍었어요. 근데 보배 씨도 이렇게 예쁘게 입었답니다.
여기는 너무 밥을 안 먹고 막 이러니까 오래 걸리니까 아니야.
아, 미안해. 내일부터 일찍 할게.
내일부터는 그냥 내가 근처에서 커피라도 마시고 배를 채워야 될 것 같아.
아니야, 보배야.
아니.
빨리 갈게요. 가자.
그때 먹었었던 장어덮밥.
두 팀 정도 남아가지고 보배야, 우리 사진 찍고 있을래? 우리 사진 되게 잘 나오는데 어때? 여기 되게 잘 나와.
그래.
응.
여긴 뭐가 맛있어?
이거.
그럼 이거 3개?
아니, 두 개 시키고 약간 우리 간식 같은 것도 먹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꼬꼬 꼬꼬 꼬꼬.
응?
Number 1, number 3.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우리는 결국 끝에만 <laughs> 결국 다 영어로 하고.
타란! 茶碗蒸しです.
맛있지?
마음의 응어리가 풀리는 맛.
아, 그래. 내가 얘기했잖아. 이제 풀어, 풀어.
아, 아니야. 장어는 거기 나온 걸 먼저 먹고 싶어.
장어덮밥 입장. 때깔 좀 보세요.
장어를 내가 여기 이렇게 해서, 아, 어렵네.
서희 언니 지금 그것도 쓰고 있으니까 되게 시녀 같아.
시집 같지? 너가 느끼는 그대로를.
너무 맛있다.
그치?
진짜 맛있어. 난 이거밖에 생각이 안 났어, 솔직히.
아니, 이 장어가 약간 숯불에 구우는 것 같은 그런 뭔가 향이 나는데?
보배가 계속 맛있다고. 보배 진짜 맛있나 봐.
나 이게 1번인데 어떡하지?
응. 그렇다니까. 그래. 자매님들 여기 꼭 드셔. 여기는 한국인들이 진짜 많거든요.
여기.
한국인 입맛에 딱 맞다.
우리 이거 그냥 한 개만 시키고 가자, 그지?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이렇게 밥맛 떨어지는 소리 할 거면
아니, 이거 아무도 안 먹잖아.
아니 그거 먹고 먹을 거야.
이거 먹고 이거 순서가 있어, 나름의.
아니 이걸로 뭐 세 병이나 나눠 먹어. 세희야, 이건 진짜 아니지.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미안합니다.
이거 말 조심해.
여행했다니까.
스미마센.
<laughs> 보배가 이거를 갑자기 못 보겠다면서 마지막 한 입까지.
클리어! 언니 너무 시녀 같아. 배 채우고 후지 다이마루 입장! 아니, 언니가 중간이어야 되고 서희 언니가 여기까지 뽑아야 돼, 목을. 머리를 여기 뽑아야지, 그치? <laughs> 무슨 커피?
이 퍼센테이지가 응이라고 생겨가지고 응카페.
은카페? 아, 은카페가 또 명물이래요.
여기서는 교토 라떼를 시켜야 된다고 해가지고 근데 핫을 먹어야 된다 그러더라고.
응. 커피 입장!
오, 진짜 고소하다. 그치?
와, 우유가 다르다.
응.
우유에 뭔가 단맛이 있어.
난 내 스타일 아니야. 난 단 게 별로야.
약간 우유, 약간 생크림 우유 같은 그런 느낌. 아, 난 그래서 좋아.
응, 나도. 난 너무 맛있는데?
속상한 우유 느낌이 나.
응.
보배 씨는 배가 부르다고 옷 구경에 나섰다.
뭐야, 욕지가 많아서 보는 거야, 요즘. 배불러서.
배가 부르신다.
나 저기 예쁜데 봤어. 저기 편집샵 같은 데인 것 같은데.
이미.
이거 컬러 되게 예쁘고 여기 메쉬로 돼 있어서 이거는 여름에 입기 괜찮겠다.
귀엽다.
이것도 되게 귀엽지?
귀엽다.
좀 귀엽지 않아?
귀엽다.
그치?
언니, 내가 좋아하는 버터크림에 앙큼한 퍼플기 있는 버건디. 완벽해.
귀여운데?
진짜 귀엽다.
응. 보배는 별로 그게 없다. 너 보배를 보면서 거울 치료해라, 세희야. 뭐 오늘 느끼는 거 없냐?
많아요.
<laughs> 얼마나 많아요?
그만 찡찡거려야겠다.
<laughs> 어우, 우리 애들은 진짜.
걸을 때마다 지금 너무 힘들어.
거울 치료 완성!
<laughs> 그러면 일단 서희 투어로 일단 계속 오실게요. 레그태그 입장!
저 언니 너무 피곤하다.
보배 너무 피곤하다. 너 지금 거울 치료했지?
너무 찡찡하다.
그니까 어제랑 오늘 하루 종일 지금 계속 보배 눈치만 보느라 우리 얼굴 등장하는 게 쉽지 않다.
그러면 안 되겠다, 혹시라도.
어우.
치가 떨린다, 치가.
어우. 근데 여기는 조금 더 브랜드도 있어서 약간 selection은 괜찮은데 가격대가 있다고 들었어.
이거 귀엽다. 근데 크다.
좀 큰 거 같은데 언니한테는.
응, 여기 좀 다 커 보이네.
여기 사이즈가 우리 사이즈는 없어. 이제 가자.
어머, 세희야, 나 너무 지금 마음이 급해. 보배가 막 빨리 가자고 해가지고.
없어, 없어. 그치? 어떻게 생각해?
응.
얘 이거 스커트 너무 예쁘지 않니?
응, 나 이거 자라에서 봤는데.
20만 원 넘어. 20만 원 정도 맞지?
언니, 난 솔직히 잘 모르겠어. 좀 난해한 것 같아.
자라에서 봤어? 링크 보내줘, 지금 당장.
어.
예쁜데?
<laughs> 링크 보내줄게. 보배씨를 위한 ABC맛. 귀여운 거 왜 이렇게 많아? 이런 컬러들은 다 처음 봐.
테리 소재로 쇼츠까지.
우와.
왜?
너무 청량하지 않아?
나일론이 더 낫지 않아?
아니야, 이 테리 느낌이 좋아.
저지 소재?
나도 사고 싶다.
통했다. <laughs>
어머, 야, 이런 거 나 한번 입어볼게. 이렇게 크롭이 있네. 언니가 또 크롭을 좋아하잖아.
저는 근데 있잖아요. 언니들이 너무 지금 기빨려요. 저는 눈치가 보여요.
이렇게 하고.
좀 작아 보인다, 근데. 그리고 넥라인이 조금 좁다.
하연이가 입어도 될 것 같아.
<laughs>
이거 벌룬인데 이거 아디다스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귀엽다.
약간 이런 시스루 소재 이 느낌도 있다? 팬츠인데?
그러네.
어머, 여기 이쁜 거 너무 많다. 아디다스인데.
저는 약간 지금 많이 귀엽고.
어머, 이것도 너무 예쁘잖아.
왜냐면 언니들이 다 자기 할 말만 하고 눈치가.
사이즈도 딱 귀엽지?
귀엽다, 언니.
나도 사고 싶다.
어머, 이거 나 너무 귀여운데? 이 위에다 이렇게 입어도 예쁘지 않아?
귀여워, 지금.
오늘 이러고 다닐까?
얼마야? 나도 살래.
보배 지금 미소가 지금.
갑자기 지금 밝아졌어. 언니, 이거다. 이거 사라, 사.
그치? 산다.
응, 사.
나 이제 진짜 기분이 괜찮아졌어.
나 너무너무 다행이야.
발이 너무 편해.
너무너무 다행이야.
<laughs> 미안해.
아.
미안해, 징징대서 여러분.
아니야. 고멘나사이.
산리오 갈까? 산리오 보러 갈까?
좋아요. 히어 갤러리 교토.
세희야, 이거 봐봐.
이건 별로.
야, 이거 키링 이거 귀여운데? 어때?
근데 난 이 아기를 싫어해. 난 그 오리지널 그 키티를 좋아해.
언니 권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
응, 맞아. 괜히 내가 거들다가 맨날 내 기분만 잡쳐.
가만히 있어. 응, 응, 응. 그래.
이거 할래.
다리가 길다, 키티가.
일본이니까 이런 건 사가야 될 것 같아. 언니 편지 썼어?
아니.
나 여기다 써주면 안 돼?
아, 이거? 근데 이거 조금 뭐라 그랬지? 너무 좀 큰 거 같아, 편지지가.
여기에 받고 싶다.
<laughs> 보배야, 뭐 봐?
한국에 이게 없었어.
그래?
그래?
어때?
이거 계속 들고 다닐 거야, 지금?
좋은 것 같아.
이건 너무 괜찮은데?
이거를 사는 거?
어때?
나 진짜.
아니요, 이거 사고 싶었는데 이게 품절이어가지고 그때.
아, 그래? 그러면 잘 됐네.
당장! 지치셨나요?
네니요. 보배가 어떤 느낌이냐면 기본적으로 세희 씨가 엄청 질문 보시거든요. 근데 그거에 약간 두 배예요. 뭐 관심 없는 척 하더니만 결국 늦게까지. 그리고 관심 없는 거야? 그럼 아예 그냥 딴 데 보고 있어버려. 마음 불편하게. 두 명을 데리고 육아를 한다라는 게 여행이 쉽지가 않네요.
언니.
빌리스. 여기도 유명한 슈즈 편집숍이에요.
여기 예쁜 게 왜 이렇게 많은 거 같아?
여기 예쁜 거 진짜 많고 못 구하는 것도 여기 구할 게 되게 많아.
언니, 이게 더 예쁜 거 아니지?
아유, 느낌이 다 다르지. 너 스웨이드 덥다며.
나,
이거랑 이거랑 같니? 지금 스웨이드 장난 아니? 여름에? 땀 뻘뻘 흘릴래?
아,
보기만 해도 땀 삐질삐질 난.
세희야.
굽도 있다, 여기는, 심지어.
언니 맞춰, 맞춰.
네가 산 게 훨씬 예쁘다.
탁하다, 탁해, 완전.
그래? 뒤에는 예뻐.
청량한 버터크림이라면 이거는 탁한 베이지야.
아, 그런 거야?
응. 황토색.
내 거 좀 유니크하지 많이 없어.
얘 슈즈 이제 그만 봐야겠다. 피곤하다 우리가. 아니. 너 너무 잘 샀어. 최고야, 최고, 최고.
근데 이게 굽이 너무 없어.
진짜.
어떻게 하이힐 신을까?
그거는 그 맛으로 또 신는 거야.
어떡할까? 그럼.
쿨한 느낌으로.
너무 바닥에 달라붙어 있는 느낌 아니야?
그런 느낌.
그거는 그 느낌이야. 꼭 이건 다른 느낌. 이거 last one이었어.
어, 고마워.
최고의 선택이었어.
알았어, 가자. 아유.
내가 딱 여기는 내가 제일 가고 싶었던 킨달.
킨달. 마르지엘라. 이거 봐. 비비안 웨스트우드 그냥 기본 나시티인데 컬러 봐.
응. 여기 되게 selection이 괜찮다 그래서
우와, 이거 봐봐. 탑인데 이렇게 레인부츠로 되어 있어. 너무 귀엽다.
뭐 이렇게 디올부터 뭐 보기 쉽게끔 돼 있어. 근데 대신 가격대는 좀 있어.
우와, 너무 신기해.
가방 섹션도 브랜드별로 잘 되어 있어요. 일본의 여러 지역에 있기 때문에 항상 일본에 이 킨달 매장이 있으면 꼭 들려주셔야 돼요. 어떤 보석을 찾을지 모르거든요. 근데 지금 옷이 안 보이시는구나, 그쵸?
네.
왜냐면
관심 있는 옷이 없어.
라이프스타일 몰, 약간 더현대 같은 곳, 그거 가고 싶어? 거기는 약간 뭐 식기라든지 라이프스타일.
어, 식기 보고 사고 싶어, 지금.
아,
볼리라는 향수인데 여기 되게 느낌이 있어.
프랑스 건가 봐. 내가 약간 우디한 거, 여성스러운 거 말고.
어떤 향 좋아하세요? 약간 종류. 이거 약간 잠프 향수로 유명한 향수거든?
나도 맡아볼래.
우디한 향으로. 이거 너무 좋지?
좋은데? 비누향인데? 아, 언니 이거 있어?
집에다가 두고. 있어? 되게 힘든 날 있지? 힘든 날 나한테 그냥 뿌리고 내가
어.
그래? 언니 이거 라이브 커머스야 혹시?
맡으면서 자, 이거는. 아니, 그러니까 그 정도로 추천이라고.
<laughs>
언니가 하나 살게. 아, 애들이 기존세야. 아니, 애들이 뭐 코가 마비되는 둥 어쨌든 하면서 막 실컷 좋다 그러더니 뭐 비슷한 거 찾을 수 있대, 올리브영에서.
에디션.
여기는 편집샵인데 느낌이 괜찮을 거야, 아마.
그래.
가자, 애들아.
음,
어때? <laughs>
예뻐.
근데 나 이제 좀 쇼핑이 그만하고 싶어졌다고 말해도 되나?
너무 여성스럽긴 해, 사실은. 용기 내볼게.
알겠어, 알겠어. 나 딱 여기까지만 보고 갈게.
받아줘, 받아줘. 언니도 하루 종일 힘들었는데.
오, 얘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잖아.
그러네.
이 큰 구슬을 본 것 같아.
응,
아니,
며칠 전에.
있어. 저 언니 있어.
나 그거는 나 있어.
그치?
언젠간 살 텐데 오늘은
언니, 이건 너무 크다, 진짜.
이런 거 반지 이거 있을 때 무조건 사야 되는데 이거 구하기 어렵잖아.
여기
130만 원?
140만 원 되겠다. 언니 너무 잘 잃어버려서 아직 안 돼.
얘들아, 나 갈게.
왜?
기분 확 상했어. 니네랑 같이 이런 걸 볼 그게 아니다.
왜? 아, 우리가 아직 조금.
보배 씨가 좋아하는 거 이것 때문에 온 거야. 여기랑 무인양품 때문에. 그리고 딱 여기서만 또 살 수 있는 것들이 있다고 해서 여기도 한번 봐봐. 여기는 라이프스타일 이런 샵이어서 예쁜 것들이 진짜 많아요.
이거 언니랑 나 같아.
내 목을 지금 조이고 있네. <laughs>
언니 근데 이 용기 보니까 갑자기 이런 그릇에 담겨있는 파스타 같은 거 <laughs> 갑자기 좀 배가 고픈 것 같아.
그릇 사고 싶어? 어. <laughs>
살래?
아니, 삼각김밥 먹고 싶겠지.
어제 그 밥이 고슬고슬 너무 맛있어.
나는 이 느낌이 너무 좋아. 나는 저 바구니 사서 피크닉 가고 싶어.
피크닉 안에 뭐 넣을 건데? 그 내용물이 중요해. <laughs> 샌드위치 넣을 거야? 겉에가 중요한 게 아니야. 우린 안에를 속을 채워야 돼.
알았어요. 야, 송보배, 너 이래도 안 좋아할 거야? 식료품. 네가 좋아하는 이런 greenery한 느낌. 또 막.
이거 있잖아. 로즈마리 약간 이게 파스타 같은 로즈마리가 살짝 이렇게 뿌려.
<laughs>
지금 도통 먹질 않아.
언니.
아니, 우리 계속 먹지 않았니?
나 지금 나 너무 소름이 제기야.
너무 안 먹을
<laughs> 지금까지 계속 이거 봤던 거야?
수도 있어서 조금 그렇고.
난 지금 업무 연락하느라 좀, 1시간 동안.
한 시간이 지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릇을 다 사려다가
근데 무인양품 한국에도 있잖아.
한국에 무인양품이 집 근처에 없는데 내가 또 거기 갈 수가 없어.
인터넷으로 사면 되잖아.
또 이게 근데 여행의 묘미야.
근데 또 여행, 근데 나 그 캐리어 그거 살 거거든.
지금 사고 싶다잖아.
그럼 캐리어에 들어가겠지?
들어가.
응, 그래, 사.
4개를 사려다가 참고 2개만.
응, 지금 이제 밥 먹으러 갈 시간이 됐어, 마침.
아, 가자.
서희씨, 표정 관리해야지.
아, 잠깐 쉬는 거야, 잠깐.
라미 보여주세요.
언니, 근데 나 한국 가기 전에 푸딩 하나 먹어도 돼?
어. 당연하지.
케이크 한 조각이나 뭐 커스터드 들어간 그런 것도 좋고, 그런 거.
케이크, 크레페 같은 거? 도너츠. 응, 그 세 개는 꼭 먹자.
도너츠는 좀 헤비하니까.
진짜 미러링 개킹 받아요.
이게 육아라는 것이 쉬운 것이 아니에요. 응.
언니, 항상 고마워.
근데 그 육아가 또 티가 나면 안 돼. 나도 그 눈높이에 맞춰서 그래 그래 이렇게 효도해라.
언니, 나 효도할게.
무슨 의미야, 이 지금 내 앞에 두고?
아니야. 여 소우소우는 뭐냐면 그 교토 디자이너가 만든
서희 씨가 육아를 잘해요.
그렇지 않아?
저희는 지금 소우소우 마을에 와서 손수건 섹션을 지금 구경하고 있어요.
근데 어려운 적 없어. 이거 과일 너무 귀여운데 언제 쓰는지를 모르겠어.
없어. 내려놔. 응. 쓸 데가 없으니까 내려놔.
그리고 나 이런 상큼한 거 먹고 싶어.
어머니, 가셔.
먹고 싶다라. 약간 이 손수건을 보는데 먹고 싶다고 계속.
목이 좀 말라.
난 지금 이거 계속 반복인 것 같아.
스무디 같은 거 먹을까? 착즙 주스다.
언니, 내가 이거 사줄게.
오렌지 착즙 주스. 나 지금 진짜 좋아해.
내가 Can I pay for you? Can I?
여기 자판기에서 오렌지가 바로 착즙해.
진짜네?
오,
오렌지가.
그렇다니까 착즙 바로 해.
진짜다.
Have you ever tried this one?
No.
It's really fresh.
Yeah, this is fresh, fresh squeezed orange juice. Yeah. This is so good. You should try.
<laughs> 어머, 진짜 모르는 사람들이랑 말 진짜 잘해요, 얘네 둘이. 오.
프레시 ですね. 상큼.
이빠이 상금 ですね.
상큼하다.
그치?
여행하면서 뭐 이렇게 많이 먹은 거 처음이야, 세이랑 다니면 우리.
아니 우리가 먹은 게 없는데 뭔 소리?
나 근데 언니가 그렇게 리드해서 먹자고 하니까.
아니 지금 1시에 점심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어 우리가 지금.
근데 지금은 뭐 먹을 시간이 아니잖아. <laughs>
여행 왔는데 디저트도 먹어보고 그게 문화지.
그래, 언니.
커피도 마셨잖아, 아까.
언니 그런 거 하지 말라고 했잖아.
아니, 그게 아니고.
왜
언니
그러니까 좋다고.
그래?
그러니까 이렇게 여행 가다가 갑자기 이렇게 헉!
그러니까 좋다고 보배야.
이렇게 해서 갔는데 너무 맛있는 그런 행복함이 좋아.
언니 나 너무 행복해.
최고의 그런 맛있는 걸 발견한 거야.
서희 씨 나한테 눈빛 보낸다.
가자.
아니, 그게 아니고.
서희 씨가 아침부터 가고 싶었는데 지금 5시가 된 어반리서치.
여기는 편집샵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이거 기본템.
언니는 진짜 추리닝을 좋아한다.
추리닝을 마침 안 갖고 와가지고. 이거 흰 색깔.
에이, 근데 멜빌이 아무래도.
아,
이거 너무 예쁘지 않니?
근데 나 그거 자라 지금 링크 보낼까? 지금 보낼게.
보내, 빨리 보내.
H&M에서 봤다, 딱. H&M 링크 보낼게.
그거 언니 있지 않아, 이런 거?
응.
이거 그건데? 아모멘트 맞다. 이거 내 거. 나 이거 블랙 사고 싶어 했었잖아.
그만 사는 거예요? 어른이에요?
사서 입었다가 벗고 아, 살려고 지금 그
그러니까 샀다가 벗었다가 지금 여기 터지겠어.
다시 찾아온 육각에이스. 교토 예약하자마자 비행기 끊자마자 여기 예약했던 곳이야.
소건집이네, 최초. 송참의 여행을 위하여.
위하여.
고생했다. 자매가 좋은 게 나의 뭔가 취약한 부분과 약간 피곤한 모습을 다 보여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
아, 그럼 네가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것도 우리밖에 없는 거네.
친구들한테 이런 모습 보여주면 손절당해. 예의 차려야지.
맞아. 맞아, 맞아. 그래, 우리의 별로인 모습을 우리는 서로 이해해주자. 피곤해 하면서 아픈 그래도.
혈육이라서 어떻게 연을 끊을 수도 없고.
세희씨 오늘 뭐 피곤했어? 견뎌 이년아. 우와. 이게 감자랑 명란이 들어가 있어요. 계속 그릇 보면서 여기 뭘 담아 먹을까만 고민했던 보배씨다.
내가 언니들을 위해서 내 생일 편지지를 샀어. 몇 장 쓰고 싶어요, 서희씨?
저 한 장이요.
한 장 갖고 되겠어요?
축배를.
<laughs>
한 장?
한 장.
우와.
표본장면!
오.
어때?
상콤해. 상콤하지? <laughs>
우리가 없는 게 너무 아쉽다.
와, 나
크림 리조또 입장. 보배씨, 너가 아까부터 그렇게 말했던 파스타다. 어때? 진짜 고소하지? 진짜 진하지? 그 집
확실히 쌀알이 살아있어. 여기는 쌀이 맛있다.
별로야?
너무 배가 불러서 힘들어.
<laughs> 냅두자.
클리어. 추우시다고.
뻔뻔해 진짜. 어쩜 이렇게 뻔뻔할 수가 있지?
오, 이제
이제 사우나에 갈 거예요. 사우나니까 확실히 피로 풀리지? 얼음?
내가 더 찡찡거리는 것 같아? 보배 언니가 더한 것 같아?
삐까삐까해. 우열을 가를 수 없어.
그 정도야? 내가 그 정도야?
너가 조금 더 심한 것 같긴 해. 어머.
내가 이번에 알게 됐는데 찡찡거리면 그냥 귀여울 줄 알았거든?
어.
근데 보배 언니
내가 다 일부러 그렇게.
<laughs> 일부러.
이거 배우라고.
와, 진짜.
알게끔.
만년 됐네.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와, 진짜 기전 세다.
거울 치료 한번 당해보라고.
<laughs>
어떤 느낌인지.
그만해, 얘들아. 집에 가서 자자.
그럼 Bye. Cool tone warm tone 아니고 찡톤.
너만 하겠니?
찡찡.
아유.
아니야.
서로 누가 더 찡찡거리네 이러고 있네요.
내가 언니 앞이니까 이러지.
들어들 가셔.
우리가 밖에 나가서 이러겠어.
아, 내 앞에서만 둘이 찡찡거리는 거야?
그래. 그래.